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백육십일 강 육십사 장 첫 번째 시간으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사 장은 운명 지워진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기록이 되었고요. 성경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런 성경의 본문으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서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입성의 모든 과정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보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그들의 미래, 멸망당할 그들의 모습을 보시며 눈물을, 비통의 눈물을 흘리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시기를 원하셨던 주님의 마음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제목에서 살펴보는 것처럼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는 이렇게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스가랴는 예수님이 초림하실 때 예수님을 거절했던 자들의 운명을 예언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거절했던 사람들이 마침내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이다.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요. 애통한다, 통곡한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셨을 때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적으로 보셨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것을 미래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루살렘의 멸망만 본 것이 아니고 이 세상 마지막에 악인들이 어떻게 멸망되는지까지도 보셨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천년 이상이나 자녀처럼 돌보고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들이 바른 길로 살기를 원하셨던, 그래서 마침내 직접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들을 사랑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거절함으로 마침내 겪게 될 그 미래의 모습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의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부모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그 자녀가 미래에 어떤 잘못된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을 부모로서 알게 된다면 얼마나 그 마음이 안타깝겠습니까? 얼마나 그 길을 돌이키기를 원하겠습니까? 그 심정으로 예수님이 오셨고 그 미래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런저런 얘기가 있지만 이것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이 돼서 예수님께 어떤 일들이 미칠지 사실 그들은 아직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알지 못하는 미래의 일을 예수님께서는 알려주고자 노력하셨죠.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이는 누구냐? 예수님에 대하여 질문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하여 우리는 지난 시간 제자들이 성경의 대답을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이야기한 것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설명을 했어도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반란을 일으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거든요. 그 예수님은 유대의 지도자들과 좋은 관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반란을 일으킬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 로마의 관리도 있었습니다. 그 로마의 관리는 예수님을 반란의 주동자로 정부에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 땅에 왕으로 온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반란을 일으켜서 예수님이 왕이 되려고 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고발까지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은 곧 아버지께로 올라갈 것이고 비난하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그들은 예수님을, 그 영광스러운 예수님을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그때 후회하겠죠. 예수님께 자신의 마음을 열지 못한 것을 후회하겠죠. 예수님의 말씀이 맞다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자신의 과거를 후회하겠죠. 그러나 후회할 때는 이미 구원받기에 너무 늦은 때인 것입니다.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주위에는 무화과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무화과나 올리브나 이런 것들이 주 산지인데요. 예루살렘 주위의 무화과 나무는 아직 열릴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그 과수원에 다른 나무보다 일찍 그 무화과가 핀 나무가 있었어요. 이 나무는 벌써 잎사귀가 무성했습니다. 원래 이 무화과의 특징인 잎이 나기 전에 열매가 먼저 열리는 것이 특징인데 잎이 많이 있다는 것은 열매가 이미 열렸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나무는 열매가 맺히질 않았습니다. 잎만 무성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나무에 말라 죽게 하는 저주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행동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구원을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생명을 주기 위해 오셨다고 하셨는데 이 나무를 저주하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미가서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네, 하나님은 사랑이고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주님 같은 분이 어디 있습니까?
죄를 지은 사람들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허물을 용서하시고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께서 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일도 허락하시고 또 미래에 일어날 그 죄의 결과들, 멸망에 대한 모습들, 심판에 대한 일들, 그와 같은 일을 말씀하실까요? 미래에 일어날 죄의 결과를 미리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하시는 일입니다. 그 결과를 미리 알려주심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시는 거죠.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예전에는 회초리로 매를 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때리기 전에 그 회초리를 보여주기도 하죠. 왜요? 잘못하면 혼이 난다 라는 이야기를 이 회초리를 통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럼 부모가 그 회초리를 보여줄 때 때리고 싶어서 그것을 보여줄까요? 아니죠. 어느 부모도 그 회초리를 보여주며 자녀를 때리고 싶어서 그것을 보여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보여줍니까? 잘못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회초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때리기를 원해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때리고 싶지 않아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심판에 대하여, 멸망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일은 우리가 심판이나 멸망을 당하지 않기를 원하셔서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비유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그 당시 유대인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만하고 거만한 모습으로 있던 유대인들이 그 무화과 나무와 같았습니다. 열매는 없고요. 잎만 무성한 것이죠. 그들이 멸망당할 것과 그 이유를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 이 무화과 나무의 저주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복받은 백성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더 다른 사람보다 의롭다고 주장했고 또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이익은 생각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부패한 백성이 되어버렸습니다. 물이 흘러가야 깨끗한 물이 되는데 고여 있으니 썩은 거죠.
그들은 자신의 지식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요구는 무시했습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처럼 그들은 자신의 거만한 가지를 하늘을 향해 하늘을 향해 높이 뻗어 올렸습니다. 그들의 외모는 화려했고 아름다웠지만 잎사귀 외에 그 어느 것도 없었습니다. 장엄한 성전, 신성한 제단, 관을 쓴 제사장들, 인상 깊은 의식들이 있었지만 겸손과 사랑과 자비는 부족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그들의 삶에 열매가 없는 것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삶을 통해서 그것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열매 없는 무화과와 같다. 오늘 이 교훈을 생각하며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잎사귀만 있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는 아닌지 생각하게 하시고 삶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거두고 사람들이 이 열매를 통하여 복을 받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